왜?
잘 잤어?
잘 잤지?
오늘 마지막 출근 날이야.
맞아. 나 오늘 마지막이지!
마지막 출근 날이야.
나 오늘 마지막이지.
<laughs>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양배추 먹는 시간! 잘 먹었습니다. 건강한 위를 위해서 양배추를 아침에 먹었습니다. 여보, 오늘 마지막이지?
말년병장 이영희 병장님이십니다.
이영희 병장님, 오늘 하루 남으셨습니다.
하루 남으셨습니다.
오늘 토스트 해주는 거야, 아침에?
응. 오늘 저녁합니다.
오늘 저녁 해?
응.
<laughs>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샌드위치! 샌드위치!
힘든 일은
어떻게 신기하게 하는데?
몰라, 내가 인스타에서 봤는데 한번 해보려고.
알았어. 기대하겠습니다. 토마토 주스는 갈면 되는 거지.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이거 왠지 된 거 같아.
응, 그럼 좀 부어줘.
알았어. 어디다 부어?
번에 일어날까?
오, 곱게 갈렸다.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점점 토스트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오빠 거는 이거 찍 좀.
뭐야?
근데 망했어.
뭐야, 망했어. 점점 토스트가 완성됐습니다. 빰빠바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랑 양식을 만들어 주셔서. 샌드위치. 맛있어. 그거 같아. 거기 파는 토스트.
길거리?
응.
맞아.
그건 설탕을 많이 쳐야 돼. 여보, 그런데 여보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일했지?
응. 6년.
처음부터 일을 시작하면 건 몇 년부터지?
그건 못 세지. 너무 오래됐어. 뭐 한 20년 하지 않았을까?
20년 동안 일했는데 이제 오늘 마지막이네?
나는 별로 쉬어본 적이 없거든, 일하면서.
드디어 오늘 하면 이제 육아휴직 들어가는 거네?
그치. 아, 출산휴가 먼저 가.
출산휴가 먼저 가고 육아휴직 가는 거야?
응.
이제 여보 인생에서 휴식을 해보는 거네, 마지막으로.
그렇지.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그동안 어떠셨습니까?
우리 주방에 보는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 진짜 많진 않은데 정말 한두 명 정도 볼 거란 말이야. 잘해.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의미 없이
도대체 언제까지 마스크는 써야 될까?
다 닫아.
어, 알았어.
작게 열어둔
큰일 났어.
왜?
틈 사이
큰일 났어.
무슨 큰일?
와봐. 누가 여기 바지를 이렇게 해놨어.
어떻게?
이렇게 하고 출근할 수가 없어.
<laughs> 알았어, 내가 걸어놓을게.
나 했어. 이제 가자. 여보, 마지막 출근길이야. 가자.
다녀오겠습니다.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이제 아침에 이거 마지막으로 타네. 마지막 출근길.
마지막이라고 하지 마.
왜?
핸드폰 안 들고 왔다.
여보, 지금 이거 찾아.
<laughs>
핸드폰 누가 챙겼지?
남편 고맙습니다.
인사해요, 빨리.
아빠 고맙습니다.
오늘 <laughs> 우리 몇 주지?
24주?
24주야?
응.
7개월 24주야?
다가와 떠나.
경비실에 맡겼다.
아, 택배 하시는 분이 다리에 통풍이 걸리셔가지고 경비실에 택배를 맡겨서 저희가 찾아가야 됩니다.
실에 맡겼대.
차 밑에 있어. 내가 들고 올라올까 그럼? 그러면 이영이 마지막 출근길 출발! 선생님 완전 멋있었습니다. 천천히 가자.
빠져나가라
마지막 출근 어떠십니까?
좀 떨리네요. 어떻게 하는
초보 운전을 안 붙였어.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all the things.
완전 멋있었어.
다 왔습니다.
여보, 이제 마지막 출근 다 왔어.
다녀올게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멀리 됐다.
괜찮아. 잘했어. 조심히 갔다 와. 네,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3잔 주세요.
Your heart is gonna find a way. Don't you worry now.
아이고, 커피 사는 게 너무 힘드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컴포즈 커피 일단 들고 학원으로 출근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사진 찍고 있어요. 제가 자동차 보험이 다 끝나가지고 9월 달에 다시 신청해야 되는데, 자동차 보험할 때 이번에 몇 가지 할인되는 것들이 있더라고. 블랙박스 처음에 할인되고요, 주행거리 할인되고요. 저는 차를 원래 많이 안 타니까. 그리고 하나 더, 차선 이탈 방지라는 항목이 있더라고요. 예전에 제 차는 없어가지고 이번에 바꾼 차는 이게 있어가지고 차선 이탈 방지를 사진으로 찍어서 업로드하면 2% 할인을 해줘요. 그거 사진 찍고 있습니다 지금.
But setting love free. Yeah, that's when you're gonna
다 찍었음. 이제 일단 메리츠 보험에 신청을 해볼게요.
start to see
뭐야, 택배 왔네? 디퓨저 저희가 시켰는데 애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 카프리썬 맨날 냉장고에 비치하고 있거든요. 요거 저희 부원장이 택배로 시킨 것 같습니다.
bitter lies and bitter times are
출근까지 빡시다. 아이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겠습니다.
history. I'm telling you Everyone needs a care round the world.
홀코도로 오 블랙체리 제품이고 저희가 항상 비치해놓고 학원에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향이 좋은데? 가서 설치해야겠다. 향이 엄청 좋네. 일단 저기 한 개, 이렇게 두 개 일단 놔둬보고요. 이 정도면 기본적으로 향들을 좀 배치한 것 같습니다. 이번엔 카프리썬! 이번 저희 학원의 여름의 히트 상품이었죠, 카프리썬. 끝! 박스도 정리했고 일단 메리츠 일단 신청해야 되는데, 출생 예정 확인서가 있으면 보험에서 할인이 돼서 전 이걸 할인을 받으려고 해서 아직 보험 가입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파일을 와이프한테 받아가지고 보험 가입을 해야 됩니다. 와이프 꽃 시킨 거 가지러 가요. 오늘 축하해 주려고 꽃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꽃 가지러 갑니다. 차 타고 가는 줄 알았는데 되게 가깝네. 그냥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학원 바로 옆에 있네. 안녕하세요.
네네, 어서오세요.
자, 주문했는데. 아, 뭐.
이렇게 글자 적었는데요.
아, 네.
손님이 굉장히 신경 쓰시는 것 같아서, 입니까? 아니면, 예, 안 그래도 솜이 담이라서 쌍둥이를 넣으셨지 않나 싶었습니다.
오, 네. 쌍둥이. 그래서 솜이다며. 네네네. 아, 나 이렇게 가까운 줄 알았으면, 아, 시간을 더 늦게 하는 건데.
그러면 제가 복원해 놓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돼주나요? 감사합니다. 제가 일단 찾으러 올게요. 네.
수고하세요.
시간 비는 시간이라서 와이프가 싸준 도시락 먹겠습니다. 오늘 반찬은 오리고기, 밥. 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 반찬 배우를 실패해가지고 찌를 먼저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약간 아쉽습니다. 또 맛있게 먹고 이제 또 수업 열심히 해야죠. 와, 계속 수업했더니 힘들구만. 쌤, 이제 꽃 좀 찾으러 갔다 올게 또. 오, 당기슈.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쁘네요.
네, 제가 거베라 좋아하시죠?
거베라가 뭔지 모르겠네.
예, 여기 이제 거베라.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애기들 예쁘게 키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짠! 오늘 밤에 요거 갖다 주려고 깜짝 이벤트입니다. 여기 제가 글자도 썼습니다. 저는 아직 수업이 남아가지고 저는 이제 수업이 다 끝나고 꽃을 전달하러 가겠습니다. 아니야, 먼저 갈게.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다 해도 난 늘 응원해.
도착. 이지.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건 누가 적었지?
내가 적었지. <laughs> 여보세요, 그동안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오늘도.
좋아요. 좋아요. 남편 최고! 그동안 수고했어요, 여보. 울지마. 울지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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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꽃만 하려는 게 아니었거든.
어.
그 레터링 케이크를 하려고 그랬어. 쉐리만 갖다 하나 소먹도 안 하고 갖다 버리는 거.
지.
그래서 내가 욕 처먹을 것 같은 거야.
아니, 레터링 케이크가 보기엔 이쁜데 맛이 없어.
그치? 그래서 내가 안 했지.
잘했지.
오늘 우리는 파티하지. 저희는 오늘 노란 통닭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짠!
수고했어.
수고했어, 여보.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지금 다 날라가서 다시 하고 있어요. 와, 진짜. 인증 받고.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